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방탄소년단이 브랜드 루이비통의 새로운 글로벌 ambassador가 되었습니다. 물론 대단하고 좋고 축하할 일이지만 지금은 이게 문제가 아니라 루이비통 디자이너분이 올린 인스타 스토리가 문제, 아니 정확히 말하면 화제입니다. 해당 사진에서는 아마도 최신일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선 RM과 지민은 머리를 꼭꼭 감추었습니다. 무언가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제이홉은 지난번 은발에서 색이 빠진 상태라서 또 다른 색으로 머리를 덮으려고 하는 것인지 의도적인 금발인 것인지 확실치는 않지만 명백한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멤버들의 또 달라진 헤어스타일에 컴백이 다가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어 보라색의 짧은 머리를 한 정국의 모습이 포착됩니다. 전정국 보라고 보라색 머리를 한 것인지, 그렇다면 성공하셨습니다. 이 같은 사진에 또 한 번 팬들은 실시간 트렌드에 정국, 정국이 머리 등을 올리며 떠들썩해졌는데요. 물론 보라색 정국이 처음은 아닙니다. 이전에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쩔어 때의 보라 정국입니다. 보라색 베이스에 브라운과 와인을 섞은 블루베리 꾹으로 말 그대로 쩔어 준 미성년 정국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이돌의 컨셉 포토 촬영할 당시입니다. 쩔어 때보다 조금 더 연한 그레이빛이 돌기도 한 포도 꾹으로 나타난 정국이었습니다. 물론 자켓 사진에 남긴 했으나 아주 이게 안타까워요. 두 보라색 머리 모두 본 시간이 너무 짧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누가 봐도 확고한 보라색으로 또 나타난 정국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이 아쉬웠던 팬들은, 실시간으로 그 모습을 달리지 못한 팬들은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두피가 약해서 잘 하지 않은 염색을 이번 연도 들어서 정말 많이 파란색, 노란색 등등 많이 선보여주는 정국입니다. 게다가 머리도 짧게 잘라서 오랜만에 보는 짤머 정국이 되었습니다. 이번엔 꼭 제발 많은 곳에 남기어 찬란한 문화유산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보라력 높아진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